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또한 채널 멤버십 가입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사랑으로 말씀창고가 지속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시편 86편 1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의 기도라는 부제가 붙어있는 기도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 드리는 기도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궁핍한 상황에서 온종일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서 위대하신 일을 이루실 것을 기대하며 그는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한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소망하며 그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을 그가 깊이 경험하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 계속해서 시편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 우리가 시편을 묵상할 때 다른 본문을 묵상하는 것과는 다른 마음으로 묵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문학 양식이 다르기 때문에 묵상의 방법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야 본문의 의미를 파악하고 또한 풍성하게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시편을 묵상할 때 우리는 어떻게 묵상하면 좋을까요? 여러 번 이 시의 내용을 읽고 시인의 마음을 생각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어떠한 마음으로 시인이 기도하고 있는지, 그리고 또한 이 시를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그의 마음이 어떻게 변하는지 살펴볼 때 우리는 독자가 아니라 저자의 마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 시를 나의 것으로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울부짖고 있습니까? 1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원래 의미를 보면 억압된 이라는 뜻입니다. 억압받는 이유가 약하고 가난하고 비천해서일 수도 있고, 또한 억압 때문에 가난해지고 비천해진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비천하고 가난한 것은 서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떠한 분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크게 성공한 사업가입니다. 그러나 그분이 사업이 잘 되지 않고 또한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을 때에, 빚을 지고 힘들게 지냈을 때 사람들이 그렇게 무시하는 것을 많이 경험했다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지금이야 웃으면서 이야기하지만 그때에는 너무나도 비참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가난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마음대로 무시하고 그렇게 무시를 당하기 때문에 비참함에 처하게 되고 사람들이 무시하기 때문에 더욱더 그 가난이 아프게 다가옵니다. 지금 다윗이 그와 같은 상황입니다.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나는 지금 괴롭습니다. 나는 지금 억압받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사람들에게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나의 상황은 매우 괴롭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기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는 이와 같은 기도를 얼마나 드릴까요? 내가 힘들다고는 이야기하지만 실제로는 기도하지 않을 때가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소망하고 있습니다. 나는 경건한 사람이니 하나님 내 영혼을 지켜주십시오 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종을 구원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느 누가 나는 경건하다라고 하나님 앞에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이 붙잡을 수 있는 것은 이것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나는 경건합니다 라는 것이죠. 그가 돈이 없고 권력이 없고 명예가 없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은 오로지 경건 하나뿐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 경건을 내세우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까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가 드릴 것은 경건뿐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혼을 살펴보시고 자신의 영혼을 기쁘게 해주실 것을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가 경건하다고 이야기하지만 그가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경건한 사람이 될 수 있었겠습니까? 누구나 다 부족하기 때문에 완전하다고 주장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이렇게 이야기한 것은 교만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교만이 아니라 간절함의 표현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께서 얼굴을 돌려주시기를 그가 이렇게 간절하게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에게 아무리 작은 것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만이라도 내세워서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좀 돌려보려고 하는 것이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다윗이 지금 그와 같은 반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그는 끝까지 하나님의 놀라우심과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신실하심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지금 이 상황에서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는 지금 자신이 겪는 상황을 환난 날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서 환난의 날이 한 번씩은 찾아옵니다. 그럴 때 좌절과 절망에 빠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좌절과 절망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부르짖는 사람이 있습니다. 혹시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고 환난 가운데 빠져 있는 분이 계시다면 그냥 절망 가운데 계시지 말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일들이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저도 인생에서 수년 동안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어려움 속에서 환난을 겪으면서 지냈던 기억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기도들을 다 듣고 계시다고 제 마음속에 말씀해 주셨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들 하나님께서 알고 계십니다. 다윗이 지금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다 들으시고 다윗을 결국 하나님의 사람으로 끝까지 세우고 인정해 주시는 것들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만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도를 나에게 가르쳐 주옵소서. 하나님이 나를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다윗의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다윗은 이미 하나님께서 건져 주신 것을 바라봅니다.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아직 건져 주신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렇게 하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서 하신 것을 그 미래의 일들을 현재로 가져와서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고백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나를 돕는 분이고 위로하는 분이기 때문에 나를 미워하는 대적들이 결국에는 부끄러워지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끝까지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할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믿었고 또한 그 믿음을 현재에 일어나는 시각으로 바라보고 그의 흔들리는 마음을 붙잡고 그를 괴롭히는 악한 세력들이 반드시 무너질 것을 소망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를 마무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이것이 다윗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 처음에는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부르짖지만 마지막으로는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니이다로 끝납니다. 자신을 바라보며 자신의 비참한 현실을 바라보며 시작한 기도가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니 하나님의 이 위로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을 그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땅에서 시작해서 하늘로 끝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땅에서 시작해서 하늘로 끝나면 하나님의 응답이 하늘에서 시작해서 땅으로 끝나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의 대화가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고통 가운데 기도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기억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다윗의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도 기도를 배웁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올려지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응답을 맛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